네, 안녕하세요. 섬혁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저번에 한다고 했던 방학특집 신규 컨텐츠 MMO 재단을 해보겠습니다. 네, 사실 이거를 그 사실 금요일날 한다고 했었죠? 근데 그거는 뭐랄까, 금요일날 만약에 하게 된다면 둘 중 하나를 하게 된다는 거였고, 뭐 지금 어쩔 수 없이 토요일을 하게 됐네요. 너무 하고 싶어져서. 네, 그럼 참고로, 아, 참고로 여기에서 나오는 설정이나 정보들은 전부 진짜가 아니라 제가 지어낸 가상의 존재들이라는 거를 좀 기억해두고 봐주세요. 어떻게 보면 그냥 제가 에스씨피 패러디를 하고 싶어서 한번 해보는 것이니까요. 네, 그러면 이번 딱 첫 번째 엠엠오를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엠엠오는 MMO 공공일, N, 이명은 십자가의 엔더 크리스탈입니다. 네, 우선 이 형태를 설명해 드리자면 다음에 사진에 보이신 것 같이 십자가로 돼, 이루, 십자가로 나열되어 있는 엔더 크리스탈들인데요. 네, 우선 이 엔더 크리스탈의 격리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자면 우선 거의 모든 면이 사용할, 현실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블록에서 최고 강도인 obsidian, 즉 흑요석으로 덮여 있어야 합니다. 게다가 저기 저 철문은 이제 외부에서만 개폐가 가능하도록 해야 되며, 그 철문을 들어갔을 때 약간의 짧은 통로를 흑요석으로 만들어야 폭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실험 결, 모조품을 가지고 실험해본 결과 폭발했을 경우 흑요석 통로가 없으면 철문도 같이 날아가더라고요. 그럼 일단 보안 자체에 문제가 있죠. 그래서 철문을 보호해야 하며 또한 철장 역시 두껍게 두 겹으로 설치해야 합니다. 이것 또한 실험 결과 한 겹으로 설치할 경우 폭발 시 철장이 파손이 돼요. 그것도 아주 심하게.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두 겹은 겹쳐야 하고요. 네, 여기까지만 보면은 평범한 엔더 크리스탈들을 이렇게 십자가로 해놓은 것과 다를 바가 없죠. 게다가 사람도 이제 엔더 크리스탈을 만들 수 있는 단계까지 이르렀으니까요. 그런데 이게 정말 이상한 건 엔더 크리스탈이 발견된 장소입니다.
네, 자, 다음 사진을 보시죠. 다음 사진에 보신 것처럼 저렇게 덩그러니 저것들만 이렇게 딱 외딴 작은 섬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게다가 사진을 자세히 보시면 알겠지만 저거, 저기 보이는 게 그 후렴초죠. 네, 저기 후렴초가 생기는 곳은 적어도 엔더 크리스탈이 자연적으로 존재하는 엔더 섬으로부터 최소한 수십 미터는 떨어진 곳입니다. 그곳에 저렇게 있다는 것이 수상, 그걸 수상하게 여겨 MMO 재단에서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네, 게다가 이 크리스털들은 엑스레이로 조사해본 결과 원래 구조상 들어있어야 하는 가스트의 눈물이 아닌 네더의 별이 들어있었는데요. 또한 그 안에 엔더의 눈이 뿜는 파장 또한 달라 기존의 엔더 크리스탈과 호환되지 않고 자신들만의 호환 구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도대체 이 엔더 크리스탈들은 무슨 이유로 왜 누가 만든 것일까요? 지금부터 그 진품, 그것을 보-, 시-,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재단 본부에 들어왔죠? 자, 여기에 바로 그 엔더 크리스탈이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여드렸던 것 같이 이중 철장과 외부에서만 개폐 가능한 철문이 있고요. 이 철문 역시 옵시디언으로 덮여 있습니다. 네, 다음과 같은 움직임을 보이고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자신들만의 엔더의 눈 파장수를 갖고 파동 진동수를 갖고 있습니다. 네. 아, 자꾸 말이 헛나오네요. 네, 진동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네더의 별이라는 강력한 에너지원을 갖고 있기 때문에 건들면 일단 기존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다르지만 네더의 별이 작동한다면 기존의 폭발보다는 훨씬 클 걸로 예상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쉽사리 파괴하지 못하고 이렇게 격리만 해두고 있습니다. 네, 우선 네, 일단 소개는 이게 끝입니다. 건드리지 않고 조심히 나가죠. 네, 우선 이렇게 첫 번째 MMO 재단 컨텐츠를 맞춰보았습니다. 네, 이거는 일단 첫 번째 엠엠오이기도 하고 해서 그냥 이 정도로만 해봤고요. 다음에는 좀 더 보다 신기한 엠엠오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떤 엠엠오가 좋을지, 음, 뭐라 해야 되나?
제보도 받고 있으니까 이 MMO를 발견하게 된 경위, 격리 방법, 형태, 특징 같은 것을 댓글에다가 써서 주시면 제가 그거를 직접 그걸, 그걸로 순수 그걸로만 하든가 아니면 거기 좀 더 살을 붙여서 하든가 하는 방식으로 영상으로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